이번에 다녀온 곳은 마곡역과 발산역 사이에 위치한 봄이보리밥 마곡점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연말이 다가오면서 지인들이나 가족들과 함께할 든든하고 속편한 모임 장소를 찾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많은 분이 이곳을 줄 서서 먹는 점심 맛집으로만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해가 지고 퇴근길에 이곳을 찾으면 든든한 보리밥 한 상이 세상 부러울 것 없는 완벽한 주안상으로 변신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건장한 남자 셋이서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러 저녁에 방문해봤습니다. 특히 이곳은 아이들을 위한 전용 식기 소독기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 음식간도 자극적이지 않아서 가족 단위 손님에 대한 배려가 돋보이는 곳이었는데요. 저희 같은 어른들에게도 편안하고 따뜻한 공간이었습니다. 저희는 이곳의 대표 메뉴인 봄이 4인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구성부터 화려했는데요. 톳 보리밥과 오색나물 청국장은 기본이고 간장게장과 돼지갈비찜, 쭈꾸미 볶음, 갈치구이, 그리고 감자채전까지 그야말로 육해공이 한 상에 다 모여 있었습니다. 게다가 보리밥과 청국장 나물은 1회 리필이 가능하고 반찬은 계속 리필이 된다고 하니 인심까지 넉넉했습니다. 이제 한가득 차려진 밥상을 하나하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맛본 것은 역시 메인인 톳 보리밥과 오색나물 비빔밥이었습니다. 그릇 안에 담긴 콩나물과 시래기 애호박 무생채, 그리고 이곳의 시그니처인 두부 소보로가 어우러진 색감이 정말 예뻤습니다. 고기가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콩가루로 만든 두부 소보로 덕분에 고소함과 식감이 완벽했는데요.
테이블에 있는 고급 참기름을 두르고 특제 고추장 소스를 넣어 쓱쓱 비벼 먹으니 나물의 싱그러움과 참기름의 고소함이 입안에서 팡 하고 터졌습니다. 특히 외국인 친구들이나 채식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한국의 비건식이 얼마나 맛있는지 소개하고 싶을 때 이곳이 최고의 선택지가 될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bibimbap에 빠질 수 없는 파트너가 바로 청국장입니다. 냄새가 너무 강하지 않고 구수하면서도 맑은 느낌이라 보리밥과 페어링이 아주 좋았습니다. bibimbap에 청국장 국물과 두부를 한두 숟가락 넣고 같이 비비면 그 풍미가 배가 되는 거 다들 아시죠? 함께 나온 메인 요리들도 하나하나가 밥도둑이었습니다. 간장게장은 달달하면서 짭조름한 양념이 일품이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해물을 잘 못 먹어서 같이 간 지인에게 양보했는데 걔 눈 감추듯 네 조각을 뚝딱 비워내며 엄지를 치켜 세우더군요. 대신 저는 돼지갈비찜을 공략했습니다. 감자와 당근 애호박이 큼직하게 들어간 갈비찜은 간이 세지 않아 좋았고 포슬포슬한 감자와 부드러운 고기를 보리밥 위에 올려 먹으니 포만감이 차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별미인 갈치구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잘 구워진 갈치에 하얀 속살을 발라 구수한 보리밥 위에 얹어 먹는 맛은 그야말로 한식의 정석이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안주들이 있는데 술이 빠질 수 없겠죠. 저희는 이곳에서 직접 만든 메이커 Makgeolli인 막걸리봄을 주문했습니다. 매콤한 불향이 가득한 쭈꾸미 볶음과 바삭하고 고소한 감자채전이 Makgeolli와 환상의 짝꿍이었는데요. 막걸리봄은 일반 Makgeolli보다 탄산이 적고 곡물의 진득한 구수함이 살아있어 목 넘김이 아주 부드러웠습니다. 남자 셋이서 맛있는 음식과 부드러운 술 한 잔을 기울이며 담소를 나누기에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시간이었습니다. 식사의 마무리는 후식 코너에서 가져온 식혜와 숭늉으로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많이 달지 않아 호평받은 식혜도 좋았지만 저는 뜨끈한 숭늉 한 대접이 어릴 적 추억을 불러일으키며 속을 편안하게 달래주어 참 좋았습니다. 배가 불렀지만 고소한 보리건빵도 몇 개 가져와서 오독오독 씹으며 식사를 기분 좋게 마무리했습니다. 마곡이나 발산역 근처에서 팀 회식이나 가족 모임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건강한 재료로 채운 넉넉한 한상과 구수한 Makgeolli 한 잔의 여유가 있는 봄이보리밥 마곡점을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영수증 리뷰 이벤트도 저처럼 진행하신다면 집에서 커피나 차와 페어링해서 먹기 좋은 약과 페스츄리도 받을 수 있으니 챙겨가셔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구수한 보리밥 정식 한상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숨겨진 맛과 다채로운 미식 경험을 먼저 가서 맛보는 식객, 미식 에이전트 선식객이었습니다.